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일산호수공원에서 열린 세계 꽃문화관광축제 호수야 놀자, 그 중에서도 밤의 감성을 담은 이야기예요. 제가 방문했을 땐 비가 오는 낮이었어요. 금요일 평일이기도 했고 비까지 내려서 공원엔 사람이 많이 없었죠. 그런 날만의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가 있었고 운치 있게 걸으며 일산 열무 축제 강의도 듣고 2025 나도 가수다 왕중왕전 무대도 볼 수 있었어요. 하지만 솔직히 축제의 열기보다는 고요한 풍경이 더 기억에 남았던 하루였죠. 그래서 너무 아쉬운 마음에 다시 밤에 한 번 더 찾았습니다. 결과적으로 그 선택은 정말 탁월했어요. 밤에 호수야 놀자는 전혀 다른 세상이었거든요. 호수공원 전체가 조명으로 반짝이고 사람들로 북적이는 분위기가 살아있었어요. 강사님을 따라 추는 다이어트 댄스엔 아이, 어른 누구나 할 것 없이 모두가 참여하고 있었고 그 에너지가 광장을 꽉 채우고 있었어요. 한쪽에선 7080 라이브 무대가 열렸고 어른들은 떼창으로 무대를 따라 부르며 완전히 공연의 일부가 되어 계셨어요. 그 장면을 보고 있는데 괜히 뭉클하고 같이 따라 부르게 되더라고요. 또 잔디광장으로 발걸음을 옮겨보니 그곳은 또 다른 풍경이 펼쳐져 있었어요. 반려견과 산책 나온 가족들, 커플, 친구들이 돗자리에 앉아 조용히 대화를 나누고 있었고요. 누구는 맥주를 마시고, 누구는 사진을 찍고, 누구는 조명 아래에서 포즈를 취하며 추억을 남기고 있었어요. 포토존은 너무 예뻤고 조명과 꽃 장식이 어우러져서 밤에도 활짝 핀 정원이 만들어졌더라고요. 전시 부스도 늦은 시간까지 운영되고 있어서 걸으면서 구경하는 재미도 꽤 쏠쏠했어요. 밤에 호수야 놀자는 그냥 예쁜 축제를 넘어 사람들이 함께 즐기고 나누고 추억을 쌓는 공간이었어요. 고양시가 만든 이 축제에 정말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그냥 꽃만 예쁜 게 아니라 사람들 하나하나가 즐기고 공감하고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분위기가 있었거든요. 낮에는 고요했고 밤에는 활기찼던 축제. 그 중에서도 밤의 온도와 분위기가 정말 오래 남습니다. 세계 꽃문화관광축제 호수야 놀자는 볼거리, 먹거리, 포토존까지 가족, 연인, 친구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진짜 찐 축제였습니다. 그리기 대회나 작가 초대전 등 문화 콘텐츠도 풍성했고 맥주 부스, 휴식 공간, 종합 안내도도 잘 되어 있어서 가볍게 산책하듯 하루 즐기기에는 딱이었습니다. 일산에 가볼 만한 곳 찾는 분들은 꼭 한번 가보세요.